이천이십오 년 구월 두 번째 주 첫 번째 IFBB 프로쇼는 배틀 오브 더 보디즈 프로입니다. 이번 배틀 오브 더 보디즈 프로에서는 men's physique 부문만 개최가 되었으며 우승자로는 올해 피츠버그 프로와 뉴욕 프로에서 각각 오 위와 사 위를 기록한 리카르도 세나트가 이번 배틀 오브 더 보디즈 프로에서 우승하여 올해 men's physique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탑 파이브 선수들로는 브랜든 칸탈롭스가 오 위를 기록했으며 또한 사 위에는 하셰미 햄자가, 그리고 삼 위에는 타릭 바텀스가 했으며 이어서 이 위에는 웨스턴 맥도날드가 하면서 아쉽게 올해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리카르도 세나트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 프로쇼는 아르헨티나 프로입니다. 해당 프로쇼는 클래식 피지크 부문만 개최되었으며 우승자로는 지난 익스피리언스 프로에서 오 위를 기록했던 선수인 가브리엘 페레이라가 우승하면서 올해 클래식 피지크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탑 파이브 선수들로는 마테우스 로페스 선수가 오 위, 또한 사 위에는 다니엘 제미냐니가, 그리고 삼 위에는 주니어 자보르스키가 했으며 이어서 이 위에는 마우즈 하위트가 하면서 아쉽게 올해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가브리엘 페레이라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구월 두 번째 주 마지막 프로쇼는 유로파 프로입니다. 이번 유로파 프로에서는 이일이 보디빌딩 부문과 men's physique 부문, 그리고 클래식 피지크 부문과 함께 men's 오픈 보디빌딩 부문이 개최되었으며 우선 이일이 보디빌딩 부문에서는 지난 포르투갈 프로와 유로머슬 프로, 그리고 에테논 프로에서 아쉽게 이 위를 기록했던 로만 유슈첸코가 이번 유로파 프로에서 우승하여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오랜만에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이일이 보디빌딩 부문 나머지 탑 파이브 선수들로는 이번 유로파 프로가 프로 데뷔 무대였던 아민 파르바네가 오 위, 사 위에는 미르네스 후사노비치가, 그리고 삼 위에는 지난 올림피아에서 칠 위를 기록했던 뮤지 마룰레케가 했으며 이어서 이 위에는 나세르 사에드 모하메드가 하면서 아쉽게 올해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로만 유슈첸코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다음 men's physique 부문에서는 폴 구스타보가 우승하여 올해 men's physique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탑 파이브 선수들로는 예미 아워예미가 오 위, 사 위에는 마흐무드 알 마그라비가, 그리고 삼 위에는 크리스티안 애니가 했으며 이어서 이 위에는 드미트로 호로베츠가 하면서 아쉽게 올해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풀 구스타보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다음 클래식 피지크 부문에서는 피오트르 보이토비치가 이번 유로파 프로 클래식 피지크 부문에서 우승해 올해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클래식 피지크 부문 나머지 탑 파이브 선수들로는 이미 올림피아 출전권을 확보한 예미 아데피오에가 오 위, 또한 사 위에는 야쿠브 콜리넥이 하였고 그리고 삼 위에는 아드리안 치로넥이 했으며 이어서 이 위에는 이번 유로파 프로가 프로 데뷔 무대였던 에릭 라베가 하면서 아쉽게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피오트르 보이토비츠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Men's 오픈 보디빌딩 부문에서는 지난 이태리 프로를 클래식 피지크에서 Men's 오픈 보디빌딩으로 전향한 첫 번째 대회에서 우승해 올림피아 출전권을 확보한 우르스 칼레친스키가 이번 유로파 프로에서 우승하면서 올해 미스터 올림피아 출전권이 하나 사라졌습니다. 이어서 Men's 오픈 보디빌딩 부문 나머지 탑 오 선수들로는 지난 이태리 프로에서 십 위를 기록했던 에미르 오메라기치가 오 위, 또한 사 위에는 마찬가지로 이태리 프로에서 삼 위를 기록했던 선수인 마크 헥터가, 그리고 삼 위에는 에드워드 카르그보가 했으며 이어서 이 위에는 퀸튼 에리아가 하면서 올해 미스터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우르스 칼레친스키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